한번 스테프
자, 이거 신경 써야죠. 계속해서 이것만 봐야 합니다.
끌어먹기.
그렇죠. 예, 1.4.
자, 이윤열 선수 본진에서 따라다니면서 막는 것이 아니라,
예.
아!
야, 이게
아!
왜 그 위를 막 지나가나요?
본진에서 따라다니면서 막는 것이 아니라 앞마당으로 침투할 수 있는 가장
예.
그렇죠, 예.
유력시 되는 공간에다가 마린 배치해놔서 본진은 되게 안전해요, 지금.
그렇죠, 예. 경로 예측을 너무 잘했어요. 윤열 선수가.
예.
박성준 선수 너무, 예, 너무.
그러면서 mutalisk가 좀 죽었습니다.
현재까지는 뭐 그렇기는 한데 박성준 선수의 러커에 의해서 이 나간 병력들이 만약에 다 잡히면은 그건 또 분위기가
만약에
예, 지금.
틀려지는 거죠. 만약에 둘러치면서
자, 이건.
구석에 너무 지금 구석에 너무 몰렸는데요.
이거만큼 안 되는 거였군요.
자, 11시가 살았습니다.
예. 살았어요.
11시가 살았습니다.
예.
이윤열 선수가 여지껏 뮤탈 수비나 이런 것들 되게 잘했는데,
자, 이제 17번째 곰TV의 MSL 시즌2 메이저리거를 배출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1시에 있는 이윤열 선수가 될 수도 있고요. 7시 지역에는 박성준 선수가 다시 한번 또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박성준 선수가 갈 경우에는 6번째 MSL 진출의 계기가 될 것이고 3연속, 그리고 이윤열 선수는 10번 진출의 3연속.
예.
두 선수 모두 이러한 기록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늘 위를 보라. 그 위에 내가 있을 테니 바로 예.
이윤열 선수의 최근 그 대프로토스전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박성준 선수의 어떤 그 전선 유지하는 그런 모습이 그냥 눈에 자꾸 선하게 생각이 납니다. 예, 더 이상 예전 같으면은 무조건 타이밍 잡고 들어가는 선택을 했었는데 들어가지 않고 적절하게 자리만 잡고 멀티만 끊어주고 그 이후에 상대방을 달려나오게 만드는 이런 경기 운영을 보여줬는데,
예.
아,
예, 뭐 그런 것을 봐도 이 박성준 선수의 MSL에서의 우승은 이윤열 선수에게 충분한 도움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극을 받았겠죠. 실제로 이윤열 선수가, 여러 매체 인터뷰를 통해서, 예, 박성균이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고, 예, 개인적으로 밝힐 정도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예, 그런 이윤열 선수입니다.
정말 지금 이 SCV와 드론의 모습을 봐도 서로서로 상대방을 충분히 불타오르게 할 만한 그런
예.
그렇죠.
매치업입니다.
예, one marine 생산하고 멀티.
네.
예, 빠른 멀티예요.
Lair 올라가고 있네요.
예, 박성준 선수의 특이사항이라고 할 만한 것이 있다면, 보통 이런 미네랄 멀티가 가져가기 쉬운 맵에서 굉장히 박성준 선수는 미네랄 멀티를 일찍 먹는 편입니다.
네.
뭐 과거에 라이드 오브 발키리라든지 미네랄 멀티를 수월하게 가져갈 수 있는 맵들에서 말이죠. 그 이유는 박성준 선수의 공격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자신의 특기를 살린, 예, 그런 빌드 선택이에요. 박성준 선수가 실제로 저글링을 굉장히 잘 쓰고 물량하면은 둘째가라면 선호할 만큼 굉장히 잘 뽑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미네랄을 굉장히 선호하는 박성준 선수의 지금 플레이 모습이네요.
예.
자, SCV를 쫓아오고 있는데 좁은 길목을 통과하고 있는 막을 것, 예, 그렇지 않았어요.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박성준 선수가.
예, 예, 그렇죠. 싫거든요. 예.
예.
과거에는 진짜 저런 플레이가 거의 나오지 않았었는데, 어찌 보면 원조격이라 할 수 있죠, 박성준 선수가.
벙커 아까 지었다 취소한 위치에서 다시 벙커를 짓는 것은 <clears throat> 예, 저글링의 양도 많이 받고 그러니까 메딕에 딱 붙는 바로 시점에 이 시점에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예, 바로 뺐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본진까지 들어가서 어쨌든 난입해서 뮤탈리스크가 뜨기 전에 한 번쯤은 헤집어주는 이런 플레이를 한 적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안전하게 수비를 했습니다.
예. 네. 3 barracks supply depot까지.
예, 블루스톰 자체가 앞마당이 넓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심시티에도 신경을 쓰는 모습이고요.
예.
예.
네, 일단은 two barracks 이후에 engineering bay를 올리고, 상대의 mutalisk를 안전하게 막고 테크를 올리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쪽이 이윤열 선수 같아요.
예.
이쪽에 꼭꼭 숨어 있네요. 서로 마주보면서.
왜냐면은 이게 지금 메딕 추가가 되고 firebat 추가가 되면은 한 번쯤은 조금 그 분위기 환기를 위해서라도 나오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예, 그 타이밍에 좀 숨어 들어가겠다라는 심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타이밍을 잘 못 맞춘 거 아니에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예.
저글링들.
예. 이러면은 좁은 골목 길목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들어가는 모습을 봤으니까.
네.
예. 그러니까 나와서 저글링이 지금 오른쪽으로 나온다라는 것을 알려줬기 때문에 좁은 길목으로 들어갈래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다시 이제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아, 예. hatchery 4개에다가 spire 올리고 있는 박성준 선수.
예. 예, 좁은 골목길 조심해야 됩니다. 이윤열 선수는요.
예, 뭐든지 사람도 그렇고 조심해야죠.
예. 좁은 골목길로 들어와서 터렛 짓는 거 훼방 놓고 막 이러는 경우들이 참 많았었기 때문에, 예.
자, 예. 마치 빠져나갈 듯 지역도.
그렇죠. 그 좁은 골목 막고 있었던 그 마린 내기 병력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일단, 예.
뒤틀려 있던 병력을 좀 두들겨 봤던 저글링.
예, 저런 컨트롤 정말 발군이에요, 박성준 선수.
예. 그리고 hydralisk den도 spire 이후에 올리고 있네요.
네, 일단 박성준 선수의 모습을 보니까 spire 이후에 4hatchery까지 늘리고, 일단 mutalisk와 저글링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겠다는 의도가 보이는데, 이윤열 선수가 어느 정도까지 선방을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아직까지 멀티가 없거든요, 저그에. 이윤열 선수가 지금 남아있는 병력이 허무하게 잡혀버리면 박성준 선수의 컨트롤을 감안한다면 굉장히 크게 한 번에 기울 수가 있어요, 지금 페이스가.
예.
자, 아, 예. 혼자 가던 파이를 잡아냈고요.
예, 또 거기다가 이 블루스톰이라는 맵에서 저글링들이 only muta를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도 그것을 간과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네. 예. 예. 한번 스테프?
자, 이거 신경 써야죠. 계속해서 이것만 봐야 합니다.
끌어먹기.
그렇죠. 예, 1.4.
이윤열 선수 본진에서 따라다니면서 막는 것이 아니라,
예.
아!
야, 이게
왜 그 위를 막 진행하나요?
본진에서 따라다니면서 막는 것이 아니라 앞마당으로 침투할 수 있는 가장
예.
그렇죠, 예.
유력시되는 공간에다가 마린 배치해놔서 본진은 되게 안전해요, 지금.
그렇죠, 예. 경로 예측을 너무 잘했어요, 윤열 선수가.
예.
박성준 선수 너무, 예, 너무,
그러면서 mutalisk가 좀 죽었습니다.
너무 피해를 많이 받는데요?
예, 저글링 섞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자,
아, 예.
예.
저글링 섞이고 있는데, 그러면서 11시까지 보고 있는 게.
이게 mutalisk랑 그냥 싸울 게 아니라 대충 손해볼 것 같으면 저글링 얼른 충원해서 저글링하고 같이 싸웠으면 이 병력은,
아, 이거는, 예, 무탈 수가 없어서, 이거는 테란이 컨트롤만 조금 한다면 이길 수 있는 병력이에요.
자, 그래서 저글링은 저글링이 잡히고 mutalisk 쫓겨갑니다.
예, 이렇게 된단 말이죠.
네. 아, 뮤탈이 앞마당 뒤쪽으로 들어가려다가 너무 지금 많이 잡혔기 때문에 결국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가서 안 될 것 같으면은 싸우지 말고 저글링을 조금 더 보강해서 두 번째 싸움을 하는 편이 나았습니다.
그렇죠.
예.
세 번째 싸움까지 뮤탈스크가 두 번 죽고 난 이후의 전투라서 한승엽 해설이 말씀해 주신 대로 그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예, 이제는 공일업까지 됐기 때문에 mutalisk가 저글링만으로는 안 됩니다.
예.
다른 곳에서 충격을 썼던 모양이네요.
예.
박성준 선수가.
네. 이 멀티 쪽 11시 쪽이 만약에 완공이 된다면은 그것을 발견하는 순간 바로 병력이 뛸 수 있죠.
자, 빈틈도 허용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돌아가려고 생각했습니다만은 쫓아가고 있었던 이윤열 선수.
예, 이윤열 선수는 방어 타워도 최대한, 예, 적게 지으면서, 예, 이런 식으로 본진에 터렛이 없지 않습니까? 하나 정도밖에.
하나.
네, 이걸로도 못 들어가요.
아이고, 이것도 아파요.
그만큼 한방 병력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갖춰집니다.
네.
예.
11시 마음 먹으면은 깰 수 있겠고요. 11시 확장기지 깨러 이동을 할 수도 있겠고, 안 그러면은 이 병력 그대로 모아가지고 합쳐서, 한방 병력과 합쳐서 갈 수도 있겠고, 테크도 지금 다 확보된 데다가 barracks만 두 개 확보되면은 무조건 나오거든요.
그렇죠.
barracks 5개.
예, 지금은 vessel 없이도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생겨버렸습니다.
예.
자, 러커도 중간에 맞췄습니다만 쫓아 올라가면서 lurker!
아, 예.
사냥! lurker 사냥!
럴커의 위치까지 파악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되면 이윤열 선수는 3테이크 나오자마자 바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vessel 없이도.
자, 이윤열 선수의 경기 운영을 보니 돌아왔네요.
네. 현재까지는 뭐 그렇기는 한데 박성준 선수의 러커에 의해서 이 나간 병력들이 만약에 다 잡히면은 그건 또 분위기가
만약에
예, 지금,
틀려지는 거죠.
둘러치면서!
구석에 너무 지금, 구석에 너무 몰렸는데요.
야, 이거만큼 안 되는 거였군요.
자, 11시가 살았습니다.
그렇죠, 예.
잘했어요.
11시가 살았습니다.
예.
이윤열 선수가 여지껏 mutalisk 수비나 이런 것들 되게 잘했는데 최소한의 lurker 소비로 인해서 상대방에 나와 있는 병력, 많은 병력을 잡아냈고 11시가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홈에 걸렸을 때
박성준 선수가 mutalisk를 너무 쉽게 잃은 감이 있었는데, 이번 전투에서 어찌 보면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어갔습니다.
많이
예.
예.
잡아먹었어요.
이윤열 선수가 mutalisk를 너무 안전하게 그리고 잘 막다 보니까 좀 뭔가 자신감이 생겼어서 상대방의 lurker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거기까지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네.
예.
차라리 멀티 쪽을 커트할 거 아니면은 자신의 미네랄 확장기지 쪽에 병력을 머무르고 이 병력하고 같이 나왔으면은 이겼죠.
그렇죠, 예.
자, 공일업되어 있는 병력들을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고, 자, 박성준 선수 아주 바쁩니다. 지금 현재.
네.
자, vessel 나왔는데 노리고 있는 scourge도 있고.
지금부터 진짜 재밌을 것이,
지금, 이거까지!
자, 또. 자.
지금부터 진짜 재밌을 것이 이 두 선수 모두 정신 바짝 차렸거든요.
빼야죠! 그렇죠! 예, 지금부터 두 선수 정신을 놓는 쪽에 경기 패배합니다.
예. 자, 마린이 그때 그 타이밍에 죽어버렸기 때문에 이 한방 병력이 나가면서 dropship 하나 위쪽으로 휙 날릴 만한 병력도 지금은 없고요.
예, 말씀하신 대로 방금 아까 그 교전을 통해서 두 선수 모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예.
박성준 선수 마찬가지고 이윤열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예, 3탱크 되면은 이제 무조건 한 번은 나가야 상대방이 병력을 더 뽑게 만들고 그 다음에 멀티 쪽도 위협할 수 있거든요.
예.
네, 박성준 선수가 지금 상황이 좋은데요. 좋은 위치까지 지금 선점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바로 앞에 언덕 지점까지 올라올만 할 때 저그가 덮쳐버리면 정말 까다롭거든요,
예.
네.
테란은.
예, 참 말씀드리기가 박성준 선수 돌아온 것 같네요.
예, 서플이 막혔네요, 지금 이윤열 선수.
barracks가 다 놀고
네, 예, 이걸
예.
있습니다.
이것도 그렇죠.
이거까지 겹치고.
이것도 지금 나가야 되는 순간에 병력 충원되면서 나가야 되는 순간에 서플이 막혀서 잠깐 자리를 쓰지를 못한다라는 것은 지금 하이브로 올라가는 박성준 선수에게 아주 날개를 달아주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아이고, 올라가고 있었던 박성준 선수였고요. 자, 병력이 꾸역꾸역 모이고 있네요.
자, 이것도 박성준 선수 같으면은 웬만큼 또 전진한다.
네.
이 미네랄 확장기지를
그렇죠. 지금 이렇게 던지거든요.
네, 이거 말씀하시라 그랬죠?
던지죠.
덮칠 것이다!
박성준 기다리지 않아요.
아, 일단 제가 박성준 선수.
예.
네, 그래도 한 번 더 시간을 끌 수 있죠.
네. 조금 더 올라왔을 때 테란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탱크를 뽑고 조금 더 전진했을 때 위에서 확 덮쳤으면 조금 더 효과를 볼 뻔했습니다.
예.
자, 그럼 이윤열 선수 선택을 확장이냐 아니면은 진출이냐?
예.
예, 이윤열 선수는 어쨌든 two engineering bay까지 돌리고 있고, 이 한방 병력이 진출함과 동시에 dropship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필수예요.
예.
왜냐하면 박성준 선수 초반부터 미네랄 멀티를 가져갔기 때문에 자원면에 있어서 11시 멀티가 파괴되더라도 막멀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는 뭔가 난전식으로 경기를 유도할 필요가 있어요.
네. 예.
이게 주특기였었어요.
예.
그렇죠.
자, 센터에서 이제 대규모 교전을 펼치기 위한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윤열 선수는 계속해서 상대방의 저그 병력을 따라다니면서 좀 병력을 줄여줄 필요가 있어요.
자, 박성준 선수 지켰습니다.
그리고 탱크 캐논 실패.
예.
지켰어요.
네.
이건 좋아요. 예.
그러면 예.
배틀이었으면 정말 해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글링 잡아먹고 미네랄 확장기지의 command center.
자, 승기가 이윤열, 박성준, 이윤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예.
Great Spire 선택, Defiler Mound 이미 완성됐고요.
네. 6시도 지금 확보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저그가 계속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는 것은 결국 테란에게 안 좋거든요.
그렇죠. 예, 6시 멀티를 아직 이윤열 선수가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견제를 못하는 것 같은데.
예.
네.
자리를 이런 식으로 예, 배치를 할 거면은 dropship을 모아서라도 상대방의 어떤 시선을 끌기 위한 이런 방법을 좀 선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뛰어서.
6시 찍어보고.
아, 이제 확인한 모양이네요.
예.
자, 발각됐고요. 이윤열 선수 3시 쪽에 멀티를 가져가고 있긴 합니다.
네.
자, 탱크까지 왔고, 그렇다면은 이 멀티를 향해서 공격하고 있을 때 박성준 선수는 선택을 어떻게 하나요? 움직입니까? 그대로 있습니까?
Defiler 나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
네, 저 가디언 3마리 딱 누르고 Defiler를 vessel에 잡히지 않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박성준은 한타에 지금 쭉 밀어버릴 생각이에요.
동시에 5시와 3시 쪽을 가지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이윤열 선수.
예.
자, 시간이 흘러가면 좋겠는데요.
잘 가죠.
예, 스캔으로 딱 봤습니다. Defiler가 지금 consume하는 것까지도 확인을 했고요. 이윤열 선수도 지금 딱 대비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예, Vessel. 예.
이레들 걸어주고, 일단은 탱크 살려내고,
이레디!
좋아요.
박성준 빼줍니다.
예.
하지만 가까이 나오지 못했어요.
예, consume할 때 스캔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대처가 가능한 겁니다.
예, 그렇죠.
고기방 1업.
네.
예, 근데 이윤열 선수 이게 끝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신경 써줘야 돼요. Defiler가 어느 순간 신경 쓰지 못한 타이밍에 걸어와서 swarm을 한번 뿌려버리게 되면 자신의 저 전진된 병력들이 무용지물이 돼버립니다.
예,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만약에 이제 그런 식으로 됐을 경우에는 테란은 쭉 밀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전투를 계속하고 있는 박성준 선수. 박성준 뿌려주면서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예, 좋아요. 예.
예, 자, 덮치고 있는 박성준. 뒤에 대시 있는 탱크들이 넓게 늘어서 있고요.
예.
박성준 계속 빼줍니다.
앞에 있는 탱크 하나는, 이게 탱크 하나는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마린과 주력 탱크들이 많이 살아남은 이런 상황이거든요.
아유.
이 얘기는 뭐냐?
예.
마중을 잘 나갔어요, 마중을.
그렇죠. 예, 맞아.
예.
이윤열 선수는 알고 있기 때문에 마중을 나간 거예요. Defiler가 조금 더 전진돼서 swarm을 뿌렸더라면 이 병력들은 전멸할 수도 있었습니다.
예, 둘러치고 있었고, 1운영 6시 깼고, 가디언은 결국은 앞마당 멀티를 견제 못했습니다.
예, 가디언은 멀티 견제를 못한 데다가 미네랄 확장기지가 돌아가고 5시 command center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 상황에서 6시를 지키지 못한 박성준 선수가 센터도 지금 못 먹었거든요.
예, 6시 깨진 거 맞습니다.
예.
네. 맞고요. 자, 그렇다면은, 시간은 박성준 선수의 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박성준 선수 한번 대보시죠.
아, 예.
느껴지십니까?
히드라의 발업과 사업까지 되는 것을 보니까 Plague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박성준 선수! 아직은 자신의 업그레이드에서 뒤처지기 때문에, 예, 이런 식의 싸움은 불필요해요.
예!
그런데, 예. 아, 투진.
예.
예, 지금, 예.
예, 예.
Lurker 너무 많이 잡힌 거 아닙니까?
아우, 예, 지금,
지금 lurker는 다 죽었어요.
업그레이드에서 테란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는 인구수가 151 정도가 채워진 상황, 그리고 1회대까지 걸어주면서 여유있게 뒤로 빠지고 있는 이윤열 선수!
야, 예. Defiler 지금 집중적으로 노리죠, 이윤열.
예.
Plague.
플레이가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그래서 자원적으로 지금 워낙 충족한 그런 상황인데다가 탱크에 아직 그 센터에 탱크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게다가 12시 또 끌어주고요.
예, 좋아요.
12시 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그렇죠. 예, 이윤열 선수는 계속해서 움직여야 돼요. 한순간, 어느 순간 움직임이 끊기게 되면은 그 순간부터는 적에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hatchery는 계속 또 12시 쪽도 병력을 향해서 쏟아붓고 있는 박성준 선수.
예, Plague, 예. Plague 뿌려서 빨리 최대한 그 히드라가,
한 번에 plague, 예. 손실 없이!
예.
손실 없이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렇죠.
빨리!
예. 이윤열 선수는 센터를 지키는 목적하에 12시와 6시 멀티만 주지 않으면 됩니다.
빨리 정리하고 빨리 와서 hatchery 펴야 된다는 말씀이셨겠죠?
예, 저병력 잡히긴 했지만 vessel은 그대로 있고 탱크도 그대로 있습니다.
와, 예. 토치가 되네요.
계속 bionic 병력만 업그레이드하고 눌러가지고 센터에만 집결시켜서 이런 식으로 말씀해주신 대로 12시, 6시, 예, 그냥 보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근데, 예.
자, 2역 됐어요, 2역.
자, 지금도 준비가,
자, 예. 계속 전진하는 이유가 defiler 때문이에요.
예.
아직 박성준 선수는 준비가 안 되는데 토컨 들고 빠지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공이업 방위업 되어 있는 상황.
따라오면은 탱크 포격에 맞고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 이렇게.
예, 지금 여기 딱 반 갈라놓고 지금 싸움. 어느 한쪽이 센터 밀려버리게 되면 그 순간 경기는 지는 겁니다. 그걸 두 선수 모두 알기 때문에 defiler를 죽이느냐, 아니면 defiler를 살려서 공격을 가느냐, 지금 너무 두 선수 긴장된 순간이에요.
이윤열 선수 멀티 막 늘어나는데요.
예.
역시 이윤열 선수 가져왔습니다.
예, 다 지금 5시와 미네랄 확장기지의 영향을 다 받고
가죠, 예.
옆으로, 옆으로부터, 옆으로부터.
있거든요. 자, 지금 뒤에 탱크가 더 있습니다. 뒤에 탱크가 더 있습니다.
그렇죠. 횡으로 쭉 늘어서는 상황이거든요.
조금 더 뚫어야 돼요. 이 박성준 선수 더
박성준
예.
뚫어야 돼요.
저글링 만났다 되겠다. 다크서 한 번 더.
아, 그런데, 여기까지 많이 해.
예.
여기서 병력이 다 소진되면 12시, 6시 먹는 건 불가능하고요.
자, SCV 이동 중에, 이동하는 거 봤고요.
예.
자, 일단 센터에 자리 잡고 있던 병력을 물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또 다시 12시 쪽.
네. 네.
한 발 물르긴 했지만, 예, 한 발 물르긴 했지만, 일단 지금 박성준 선수의 체제가 저글링 히드라 딥하기 때문에 탱크의 포격을 수험 안에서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지금 장점이에요.
3이요. 3이요. 예. 자, 예. Plague! 자, 그리고 6시 쪽을 치고 있는 박성준 선수입니다.
아, 센터를 지금 먹질 못하고 있습니다.
예.
센터를 먹질 못하고 있고, 지금은 히드라 Plague, Defiler로, 히드라 Defiler로, 상대방의 병력들을 밀어내지 못하고 다시 멀티를 못 먹으니까 다시 이제 lurker를 보강하는 이런 모습인데,
예, 아니, 사실, 이윤열 선수는 6시 못 가져가도 돼요.
자, 지키느냐 말이냐, 아, 지키냐 말이냐, 지키냐 말이냐. 깨지, 깨지, 깨지. 깨지느냐 말이냐. 위치 옮겨서, 위치 옮겨서.
5시가 잘 돌아가거든요. 여기는 선전의 의미입니다.
그렇죠. 예.
못 깼어요, 결국은.
저그에게 먹지 말아라는 뜻이에요.
예.
그렇죠. 가져간 것만으로 압박이 되거든요, 박성준 선수는.
예.
다시 늘어섰어요, 다시. 아까보다 더 세. 3, 4, 5 이렇게 3위업입니까?
게다가 세 개,
5, 3. 그렇지, 이제 드디어 더 합니다.
예, 여유가 생겼어요, 이윤열. 예, 이제 한 번에 dropship 공격을 통하면 박성준 선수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공격으로 모두 효과를 봐야 돼요.
예. 예. 이거 지금 스캔으로 확인을 하고 vessel로 irradiate 걸어주면서,
예, 지금 엇갈렸어요, 근데.
예, 예. 포격이요, 포격이. 자, 다시 또 안 뿌려지고, 예.
자, 있는 병력으로 있는 병력 컨트롤 해가면서 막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인데요.
아, Plague! 그리고,
vessel만 살아있으면 녹았습니다.
막혔어요.
예, 녹았는데요.
공격 강도가 약한데요. 녹은 모양입니다, 정말.
Two dropship 이제 어떻게 막습니까? Two dropship을 어떤 식으로 막느냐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이게 병력이 따로따로 지금, dropship 하나는 다른 데로 갔나요?
내리네요.
아니면은, 예, 같이 안 온 모양이네요.
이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전진 배치되어 있던 병력들이 빠진 것만으로도 피해입니다.
네. 그동안에 5시 확장기지는 또 돌아가고, terran 병력 더 보강되고, 센터에서 한 번 또, 아, 여기 또 dropship이, 예,
이야, 여기 있네요.
네, dropship 한 개는 격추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 있네요.
예.
scourge가 있었거나,
네,
아니면 아까 그게 그거거나.
뭐, 예. 예. 그러니까 마린이 하나가 황급히 내렸던 것이, 예, 황급히 내렸던 것이 바로 두 번째, 앞마당 확장기지 쪽에서 잡힌 것 같아요.
진출하죠.
자, 위풍당당하게 이윤열 선수가 이제 11시나 9시나 앞마당이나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이윤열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윤열. 그렇죠. dropship으로 한 번 본진 쪽으로 몰아넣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출할 수 있는 거예요.
선수가 태어났으나 도로
디파가 없어요. 디파 들어갔어요.
딸려나간 그냥 뒤집어 쓰고 있는 박성준 선수의 병력.
안 됐고, 이윤열 선수가,
디펜스 매트릭스까지 제제 박성준 진선은 이윤열 선수 봄 시즌 4 진출 성공. 10번째 매치 진출에 나는 살아났다는 것을 여러분들을 보시면 이윤열 선수입니다.
아하, 예. 예.